자, 체코 이 사람의 공론화 두 번째. 자, 얼마나 도용했나 보자. 자, 이룬이라고 써있죠. 자, 이룬이라고 써있죠. 자, 이렇게 써있는데, 이 녀석이 이렇게 도용을 했어요. 구독 박지 마. 구독하지 마. 싫어요 해. 하지마, 하지마. 구독하지마. 구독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이룬 써있죠? 보세요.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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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또 이룬이라 써있고, 이룬. 이룬. 오케이? 자, 이게 다 이룬님, 펠로님 거예요. 알았죠? 제발 구독 떼세요. 왜 댓글을 달아볼까? 자, 지금 이분이 도용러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. 오히려 얘가 도용러. 불펌러? 불펌러도 맞지. 구독하지마, 하지마. 다시 한번 말하는데 진짜 구독하지마, 하지마. 구독을 왜 해? 참고로 프사도 이룬님 그림이에요. 자, 이게 뜬 게, 자, 봐. 뜬 게 오류라네. 뜬 게 오류라네. 오류일까? 아니지. 오류 아니야. 오류 아니야.
지금 오류를 하죠? 오류? 지금 이분들 도용도 아니라고 했고요. 지금 화내고 있죠? 두껍게 재민이 10살, 11살, 사실 너무 재민이긴 하지만 저보다 더 재민인 것 같아. 아 진짜 이런 거는 구독 다시 한 번만 해야 돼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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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그리고 설명에 커뉴 유튜버 체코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해요. 제프사 절대로 도용 아니고요. 도용 이응 이응 입니다. 자, 보면은 도용이 아닐 수도 있죠. 영상도 보겠어. 다 영상이 포간 거야. 정말 이게 자른다고 안 돼. 자른다고 안 된다고. 지금 제가 한 게 더 저격이야. 네가 당하고 있어. 잠깐만. 그러니까 얘한테 구독하신 사람도 있구나. 4명이야 지금. 구독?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